짠! 이번에 이 탄 여름아 부탁해로 돌아왔습니다. 여름에는 시원한 음료가 계속 계속 땡기잖아요. 그래서 초간단 우유와 실론티와 함께하는 레시피를 준비했습니다. 우선 쉽게 구할 수 있는 컵, 그리고 실론티, 그 다음에 흰우유. 우선은 실론티와 우유를 각각 부어줄 거예요. 엄청 간단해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, 홍차 맛보다 우유 맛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일 대일 비율보다는 우유를 좀 더 많이 넣어줄 겁니다. 섞이는 게 보이시나요? 한 번 더 넣어줄까요? 짜잔! 완성입니다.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음!